자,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사랑입니다. 제가 오늘 찍어볼 것은 무엇이냐, 되게 깜찍하고 귀여운 게임이죠. 이 귀여운 게임에 제가 빠져가지고 이렇게 재밌게 하고 있는데, 이 귀여운 외모와는 달리 되게 과금 유도가 심한 게임이에요. 그리고 이게 점검 시간이 어젠가 그저껜가 24시간을 넘게 점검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점검 보상을 받았습니다. 12,000 다이아. 개꿀이죠. 개이득이에요 저는. 자, 이렇게 받아주고 12,000 다이아 개꿀. 처음 시작을 하면은 무조건 현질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일단은 19,000원짜리 에픽 1종 확정 팩 한번 까볼게요. 일단은 이 반짝반짝한 마녀의 얼굴이 나오고 찍고, 자, 첫 번째 무엇일까요? 제발 좋은 거 좀. 아, 이거 있는 거잖아. 아, 있는 게 또 나와. 아, 이러면은 할 맛이 안 난다 이 말인데. 아, 있는 게 또 나왔네요. 살짝 기분이 나쁘지만 다음 걸로 넘어가 볼고. 아, 역시 안 나오네. 한 번뿐인 효율이래. 한 번뿐인 효율. 이건 사야지. 오케이, 확인. 한 번뿐인 기회인데 사야죠. 뭐 어쩌겠습니까 뭐. 자, 일단은 3만 개가 있으니까 3만 개로 한번 3만 개로 뽑아보도록 할게요. 우유맛 쿠키가 굉장히 좋다고 하는데 우유맛 쿠키가 좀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잠깐, 제가 이거는 녹화를 끝나고 찍는 건데, 저 스페셜 뽑기는 에스프레소가 나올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우유맛 쿠키를 뽑으려면은 밑에 있는 고급 뽑기를 해야 돼요. 모르고 진행을 한 거기 때문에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 봐주세요. 3만 개 먹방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000개. 자, 가보자. 3마리다. 일단 3마리. 눈에서 하트가 떠야 돼, 하트가. 아, 넘어가 줄게요. 이거 안 나옵니다.
여긴 유령이 없는 곳이야?
용사맛.
공주는 내가 지킨다.
뭘 지켜. 에픽이 안 나왔잖아. 에픽 안 나왔습니다. 일단 아직 기회는 많아요. 자, 2마리밖에 없고, 여기서 핑크눈. 그렇지. 이러면 에픽 확정이거든요. 이러면. 자, 이러면 좀 볼만한 가치가 좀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자, 좀 가치가 볼만합니다 이거. 오, 오케이. 첫 번째부터 에픽이 딱 떠버리죠 이거. 자, 들어가자. 자, 이렇게 첫 번째 에픽은 무엇이냐. 아, 또 이거야? 아니, 그만 좀 나와라 제발. 아니, 니 언제까지 뜰 건데. 아, 좀 새로운 쿠키 좀 먹고 싶은데 이 친구가 계속 나오네요. 좀 꼴받게. 그럴 수 있어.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
자, 이번에는 에스프레소 말고 우유맛 쿠키를 좀 기원하면서 달려볼게요. 하트눈! 아, 이러면 좀 아니야. 이건 좀 선 넘지. 자, 여기서 다시. 아, 이거 하트눈이다. 이거는 딸기 맛이랑 용사 맛이 있어야. 아, 뭐야. 아, 진짜 꼴받네. 자, 아직까지 총알은 많아요. 총알은 많고, 하트눈 제발. 하트눈! 아, 꼴받네.
어디를 꾸며줄까?
버블껌, 비켜라.
신나게 쏴보자고.
제발. 하트눈 가자. 하트눈. 처음에 나오는, 진짜 잠시만, 이러다가 못 먹는 거 아니야, 우유맛? 나 현질 좀 했단 말이야. 이거 흑우 대접 이렇게 할 거야? 데브시스터즈? 아, 잠시 이러면 안 된다니까? 나 슬슬 불안해진다 이거. 아, 슬슬 불안한데 잠시만요. 다시. 아, 슬슬 불안하네요 진짜로. 아, 제발 하트눈 딱. 아, 야, 잠시만, 진짜 이거 좀 아닌데? 잠시만, 다시. 하트눈 떠야 돼? 이거 처음에 몇 명 나오는 건 상관없는 것 같아요. 하트눈. 아, 잠시만, 개오반데 이거? 나 하나도 못 먹냐 이거 설마? 하트눈. 나 여기서도 안 나오면 접어야 돼 이거. 하트눈? 아, 아니 이거 확률이 왜 이래? 버그 걸린 거 아니야 이거? 이거 확률이 살짝 버그가 걸린 거 같은데. 야, 이거 확률 버그 아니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지금 동안 6만원 현질했는데 얻은 거? 에스프레소 단 하나밖에 없어요 지금. 이런 이 게임의 심각성을 좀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한번 현질을 해봤는데, 여러분들은 제가 봤을 땐 이거 무과금은 살아남을 수 없는 그런 <laughs> 게임인 것 같아요. 보셨죠? 방금 상작가 한 것만 봐도 이 게임은 살짝 망게임이라는 조짐이 좀 보이는데 6만원을 질렀는데 얻은 거? 아니 이거 승급해봤자 그렇게 기쁘지도 않아.
빈 마법은 정말 도움이 안 됩니다.
진짜 어이가 없단 말이야 이거.
셋, 둘, 하나, 가열 시작.
뭔 가열 시작이야 이 자식아. 아, 좀 꼴받네 이거. 아, 뭐 어떻게 안 되나? 아, 내가 캐릭터가 뭐가 좋은지 모르니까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아이 몰라, 사. 아이 뭐 저거 기다리기 귀찮아. 자, 여기서 제가 해볼 것은 무엇이냐. 이렇게 이 게임의 심각성, 예, 현질 유도를 해놓고 쿠키는 더럽게 안 떠요. 내가 운이 안 좋은 걸 수도 있는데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닌가? 아니 6만원 현질했는데 에픽 쿠키 하나도 못 먹었어요. 이게 말이 되냐고 운이. 아, 내가 운이 나쁜 건가 그냥? 아, 쿠키를 하나도 못 먹어가지고 지금 기분이 정말 나쁜데, 마지막 상작강 여기서도 만약에 에픽이 안 나온다 그러면 접는 걸 좀 고민해봐야 되지 않나. 6만원 질렀는데 새로운 캐릭터를 못 뽑은 거는 좀 심각해요. 근데 자, 한번 가봅시다. 과연 마지막 결과는 제발.
마녀야, 하트는 아, 그렇지. 와, 나 진짜 심장 쫄리게 하지마. 어? 아, 놀랬잖아 진짜로. 하나 있네, 하나. 자, 과연 에픽이 무엇이 나올까요? 또 에스프레소 나오면 나 진짜 못 참아 이거. 에스프레소 그만 나와라 진짜로. 아, 일단은 첫 번째는 쓰레기. <clears throat> 자, 딸기맛, 마법사, 블랙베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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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까지 괜찮아. 그렇지, 이거다. 과연 무엇이 나올까? 제발 새로운 거. 아니, 나한테 왜 이러지 진짜로? 아, 나 마지막 응? 나 마지막 도전한다. 자, 마지막 도전할게요. 9번 뽑고 끝내겠습니다. 하트는 떠줘라 제발. 하트는, 아, 그딴 거 없고요. 자, 다시 하트눈. 하트눈 떠줘야 돼, 한 번은 진짜로. 하트빵. 아, 뭐 눈치가 없는 거야 뭐야 마녀야. 한 번 떠줘야지 유튜브 각이 나올 거 아니야. 눈? 눈을 잘 봐야 돼. 빵! 아, 필요 없어? 뭐야, 새로운 쿠키? 오, 공주.
오늘은 어딜 가볼까?
쓰레기. 마지막 3. 세 번의 기회가 남았는데, 자, 과연. 오, 그렇지! 마녀야, 나 심장 놀라게 하지 마. 그렇지, 그렇지. 아, 감사합니다. 데브시스터즈. 이런 맛이 있어야지 또. 이런 게 또 뽑기의 맛 아니겠습니까 이게 또? 그렇지. 뭐 나오냐? 어? 어? 뭐 나오냐? 응? 중복 아닌 걸로. 아, 장난 아니야? 지금 나랑? 아니, 이게 확률적으로 말이 되나요? 이거만 지금 몇 개를, 이게 지금 몇 개가 뜬 거야. 하나 더 뜨면 인정이다 진짜. 하트는, 아, 그딴 거 없고요. 하트 빵. 아, 6만원을 질렀다는 이 현타가 눈앞을 가리네요. 정말 슬프고 다시는 현질 안 하겠습니다. 이런 게임에는 현질 안 하는 게 답인 것 같아요. 이 게임 반응이 좋으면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